자, 이 현장도 두 개 동은 벌써 완판이 다 됐고요. 지금 세 개 동이 오픈을 했는데 빨리 오셔서 좋은 구조 남들이 가져가시기 전에 먼저 선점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김포 통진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다시 또 세 개 동이 새로 신규 오픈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분들한테 빨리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총 다섯 개 동 육십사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분양가는 이억 오천구백부터 그리고 투룸은 일억 팔천대부터 존재를 하니까는 일단 현장 한번 나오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소 조금 지저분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우리 좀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포 통진이라 함은 굉장히 좀 생소하게 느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관공서부터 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재래시장, 그리고 각종 인프라는 다 준비되어 있고요. 통진 아이씨 인접하여 있으니까는 우리 구독자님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말 하지 않겠습니다. 새로 막 오픈한 현장 저 김프로랑 빨리 집 보러 가시죠. 자, 전실이고요. 전실 규모 성인 두세 명 정도 움직일 규모 나와요. 그리고 신발장은 위아래 두 장, 그리고 긴 장의 신발장이 나와 있습니다. 중간에는 허리 시공 들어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설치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중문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죠.
그쵸.
전체 수동등 이 안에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다 보면은 저희 집은 주방 거실 좀 통구조, 그리고 양옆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넓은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일전에 제가 이 현장을 몇 번 촬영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세 개 동이 이제 앞으로 또 오픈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던 현장인데 지금 세 개 동이 오픈을 했기 때문에 제가 빨리 들어와서 촬영을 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전실 옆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천천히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메인 욕실 크게 뚱뚱하게 잘 나왔습니다.
오, 뚱뚱하네요.
맞아요.
누구처럼요?
자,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샤워 수전 일체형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터치식 거울 조명과 그리고 수건 수납장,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완벽하고요.
네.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과 물때 강한 타일로 이쁘게 규모 있게 메인 욕실을 시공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저희 집 삼 번 방이 있는데 어, 삼 번 방 창도 와이드하게 잘 나왔고요.
네. 네.
규모도 괜찮게 잘 나온 거를 직접 눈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오, 그래도 여긴 고급지게 다 포세린 타일이네요.
맞습니다. 전체적인 바닥은 고급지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가로폭은 이천팔백이 나오고요. 세로폭은 이천구백오십이 나옵니다.
네.
음, 삼 번 방인데도 괜찮게 잘 빠졌으니까 자녀가 지낼 수 있게 침대와 책상, 자그마한 옷장은 전부 다 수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서 저는 주방으로 왔습니다. 지금 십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네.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여기는 식탁 자리를 이용하셔도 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식탁을 연장을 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자, 오픈형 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 보시면은 밥솥 넣는 공간 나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 전자레인지 넣는 공간과 그리고 수납 공간 많이 있으니까는 주방 집기 많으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자, 이쪽에는 냉장고 자리 준비되어 있는데 삼 단 비스포크 들어갈 정도의 규모로 시원하게 잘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네.
네. 오, 혹시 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스관도 연결돼 있네요.
아, 맞습니다. 그게 도시가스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네.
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을 싫으시다 하시면은 가스로도 교환이 가능하다.
그쵸. 맞아요.
그거는 이제 호불호에 맞춰서 선택을 하셔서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냉장고 자리 여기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냉장고 갖고 계신 거 오셔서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각의 싱크볼도 굉장히 넓고 큼지막하고 깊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자, 코브라 수전과 그리고 환기창 또한 놓치지 않았고요.
네.
상하부장 전체적인 화이트 톤이에요.
그쵸.
그리고 저희 윤프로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중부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네.
자, 이쪽에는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제가 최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은 좀 청소가 미비된 상태니까는 그거는 좀 양해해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쵸.
자, 바닥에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네.
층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랑 수전 나와 있으니까는 워시타워 충분히 올리셔도 됩니다.
그쵸. 이렇게 짐이 많이 있어도 넉넉한 걸 보여주잖아요, 영상으로.
네. 맞아요. 이거는 또 이대로의 장점이 있다.
그쵸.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서 저는 두 번째 방을 들어갈게요.
네.
자, 두 번째 방 규모도 괜찮네요. 당연히 막힘없는 뻥뷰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도 규모가 언뜻 봐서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쵸.
자, 가로폭은 삼천오십이 나오고요. 세로폭은 삼천이 나옵니다. 삼 번 방보다는 좀 커졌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마찬가지로 잘 들어가는 공간이니까는 우리 자녀 지낼 수 있게 편한 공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방 크기 좋네요.
그렇죠. 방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왔고요.
근데 안방이 끝내주던데, 이거.
맞아요. 메인 안방이 규모가 운동장입니다.
이야, 이거 뭐야.
야, 솔직히 이 번 방, 삼 번 방도 그렇게 작은 규모는 아니었거든요.
네.
근데 메인 안방 규모가 엄청납니다.
네.
그래서 장을 짜고 싶으시면 열 자 넘는 장 어느 위치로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니까는 그거는 시원하게 짜시면 되겠죠.
그렇죠. 네.
자, 가로폭은 삼천칠백, 세로폭은 사천오백이 나오네요.
야, 그럼 뭐야. 한 열다섯 자 이상 짜도 된다는 소리네.
맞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큰 공간이니까는 입주를 하셔서 그냥 어떻게 꾸밀까?
네.
이렇게 어, 장값이 근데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큰 침대, 패밀리 침대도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층 침대 놓으시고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저희 부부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부부 욕실 규모도 괜찮게 잘 나왔어요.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게 아니라 크게 잘 나온 겁니다.
그렇죠. 통진에서는 부부 욕실 규모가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 터시시 거울 조명에다가, 네.
맞아요. 그리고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샤워 수전까지 완벽한 저희 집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는 것처럼 부부 욕실을 메인 욕실처럼 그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렇죠.
당연히.
자, 그러면서 저는 주방으로 왔는데요.
네.
아, 저희 집이 뭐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큰데 거실의 공간거리도 상당한 거를 또 보실 수가 있네요. 공간거리 무려 사천삼백이 나옵니다.
어, 좀 넓어요, 넓어.
아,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집은 굉장히 방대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분양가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네.
분양가가 지금 눈에 보시는 현장이 이억 오천구백에 실입주금 천팔백만 원이면은 이 현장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어우, 좋네요.
분양가 그렇게 높지 않고요.
네.
통진에서도 저렴한데 그래도 신상집으로 잘 나온 현장이니까는 오늘 현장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쵸.
그리고 구조도 여러 구조가 있으니까는 가격에 맞춰서 취향에 맞춰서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공간거리 말씀드렸죠.
그쵸.
아트월에는 뭐 백 인치 정도 되는 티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소파월에도 오육 인용까지 큰 소파, 대형 소파, 고급 소파 놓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천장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하나의 옵션이죠. 전열 교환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미세먼지 많은 날은 창문 열지 마시고 공기청정하시고 공기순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현장도 두 개 동안 벌써 완판이 다 됐고요. 지금 세 개 동이 오픈을 했는데 절찬리에 계약 중이라고 하니까는 우리 구독자님분들이 빨리 오셔서 좋은 구조 남들이 가져가시기 전에 먼저 선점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쳐드리고요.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프로는 이렇게 넓고 멋지고 저렴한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